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조금 전에 쇼트 영상으로 우울증 극복하는 어, 자연치유법이라는 주제로 올려드렸는데 좀 더 어, 구체적인 내용으로 올려드리기 위해서 어, 동영상을 켰습니다. 네, 동영상에서는 이제 시간을 삼 분 이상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어, 주제는 똑같습니다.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길, 약물 외에 자연치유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그러기 전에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 줄은 잘 몰랐는데요. 네, 저는 아동가족 상담학 박사 학위와 신학 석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취득을 했다는 소리고요. 관련 저서는 삼십여 권이 넘습니다. 삼월 삼십일, 가장 최근에 쓴 책은 삼월 삼십일에 에이아이 혁명과 기독교의 만남이라는 좀 기독교적인 책을 썼고요. 그 외에는 거의 다, 어, 상담 관련 책입니다. 가족치료라든가 부모 상, 부모교육 상담이라든가 무슨 정신병리적인 그런 관련된, 어, 대학과 대학원 학생들, 어, 수업을 위한 그런 책들을 썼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은 김명희 교수 상담, 아, 주로 콘텐츠는 심리상담이, 심리상담 중심이고요. 아동, 가족, 부부 상담, 이상심리, 성격장애 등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채널은, 어, 빛과 말씀 티비인데요. 여기서는 기독교 상담과 성경적 상담 콘텐츠를 주로 하고 있고, 어, 선교와 관련된, 어, 영어, 기초 영어 공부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길, 약물 외의 자연치유 중심. 네, 우선 우울증의 핵심 증상 요약. 네, 우울증 그러면 뭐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감기 같은 병이라고들 알고 계신데, 아, 근데 사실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죠. 우선 우울증 핵심 증상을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약하는 이 내용은 세계 정신의학 진단 기준 편람표인 디에스엠 파이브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다섯 가지: 정서적 변화, 인지적 변화, 행동적 변화, 신체적 변화, 어, 그리고 아주 심각한 경우, 이렇게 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정서적 변화는요, 지속적인 슬픔이죠. 네, 그리고 공허감, 그리고 무가치함, 그리고 죄책감, 그리고 인지적 변화를 보면은 집중력 저하, 의사결정 어려움, 반복되는 부정적 사고, 그 다음에 행동적인 변화를 보면은요, 의욕 상실, 일상활동 회피, 대인관계 단절. 네, 신체적 변화는 수면장애죠. 불면증이거나 아니면 과다수면이거나.
그리고 식욕 변화죠. 많이 드시거나 전혀 못 드시거나. 네. 심각한 경우는요, 죽음에 대한 반복적인 생각을 갖게 하는 거죠. 그리고 자살 충동, 이것이 가장 최악의 경우입니다. 네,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길, 자연치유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생활습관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햇볕 쬐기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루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햇볕은 세로토닌 분비를 돕고 기분 안정에 매우 효과적이기 때문에 보통 우울증 걸린 사람은 햇볕을 일단 싫어해요. 그래서 방에 있는데 그것도 카텐을 그 햇볕을 꽉 막고 어두움 속에 있는 걸 즐기시죠. 그 다음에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걷기, 요가, 수영, 엔돌핀 분비가 어, 많이 나오잖아요. 운동을 하면. 그래서 기분이 많이 개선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면 위생인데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취침 전에 스마트폰이나 카페인 줄이는 거, 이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이요법인데요. 뇌 건강에 좋은 음식 오메가쓰리 잘 아시죠? 생선이나 견과류 많이 드십시오. 그리고 비타민 D, B군의 비타민을 많이 복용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피해야 할 음식도 있지요. 지나친 당분이나 가공식품, 알코올, 카페인 과다. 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할 때 인간이 먹어서 좋을 것은 창조해 주시고요. 인간이 먹어서는 안 될 것들은 창조해 주시지 않으셨는데 그게 바로 가공식품들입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은 어느 병에도 다 유익하지 못하니까 절제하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는 마음 돌봄입니다. 마음 챙김, 네, 기도, 명상, 현재에 집중하는 거, 불안과 부정적 사고를 줄이는 건데 이게 가장 어렵죠. 우울증에 지금 걸려 있는데 마음 챙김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가 제안을 한다면요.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에서 아주 아주 작은 거라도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매일 작은 감사 세 가지를 기록하고 그러다 보면요, 긍정적인 그 정서가 회복됩니다. 그 다음에 호흡 훈련인데요. 깊고 천천히 호흡해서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거죠. 네, 아, 쉽진 않지만 노력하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관계 회복이죠. 지지적 관계 맺기, 그러니까 나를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을 주변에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를 비난하고 나를 이렇게 혼내키고 이러는 사람들은 조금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맺을 수, 그러니까 지지적 관계, 나를 격려해주는 그런 그룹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요. 그래서 그분들과 정서를 나누는 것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요, 쉽지는 않습니다. 자기 몸도 가누기 어려운데 봉사라뇨, 섬김이라뇨. 그러나 하면 도움이 됩니다.